이차 함수 위에 그래프 위에 점이 아닌 것은, 그래프 위에 점이 있다는 것은 정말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위에 점이 있는 걸 말하고, 이 점이라면 그래프 식에 대입을 했을 때 식이 되게 잘 맞아떨어져야 돼요.
네,
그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x자리에 요걸 y자리에 넣어보는 거죠. 마이너스 일을 넣고 계산을 하면 빼기 팔. 근데 y에 빼기 팔을 넣었을 때는 잘 맞잖아요. 그러면 그래프 위에 점이구나 이런 얘기가 가능하고요. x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이.
네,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이 되죠? 그럼 계산하면 빼기 이가 되고 y에다가도 빼기 이를 넣어보세요. 둘 같죠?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서로 같은 효과, 결과가 나오면 이건 되는 거예요.
네,
영, 마이너스 이도 마찬가지로 영을 넣었어? 마이너스 이 안 나오는데? 이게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닌가 봐.
네,
안 나와요, 마이너스 이가. 다른 사람은 잘 나오죠. 그러면 그건 그래프 위의 점이랍니다.
네,
지금 보여준 대로요. 한 번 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육, k를 지나간다. 그럼 얘는 x에 넣고 얘는 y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y자리에 k를 넣습니다. x자리에 육을 넣습니다. k는 삼분의 일에 삼십육이 있고요. 삼, 일은 삼, 삼, 일, 삼, 이, 십이 정도가 나오면은 딱 맞습니다. 아, k는 십이가 나오겠구나. 그렇게. 다시 x좌표를 x자리에 넣고 계산을 한 결과가 k가 나와야 하죠. 됐습니까?
네, 네,
음. <clears throat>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이 있어서 여기는 사, 여기는 팔이 나와야 돼요. 그럼 팔은 십육에이니까 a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렇게.
네,
아, a는 이분의 일이구나. 이제 눈치를 챘고 이제 마이너스 이와 b를 각각 x와 y의 자리에 맞춰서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답이 이가 됩니다.
네,
음, p는 이였고 a는 이분의 일이었죠. 두 개를 곱하면 일이 됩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래프 위에 있는 점 또는 그래프가 지나는 점 위에 있는 또는 지나는 그런 점은 식에다가 뭐 해준다?
네.
대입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대입해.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됐니?
네.
네.